한국생명공학연구원 이정숙 책임연구원님을 모시고 환경변화와 신지식재산에 대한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숙 박사님은 현재는 아니고요. 국가지식재산위원회 신지식재산 전문위원장을 역임하신 바 있고 현재 과학기술연합대학원 대학교 교수로도 재직 중이십니다. 이정숙 박사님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신지식재산 전문위원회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신지식재산의 정의, 아마 신지식재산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요. 그다음에 그간의 성과, 그다음 발전 방향, 제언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재산법 제3조 1호에 보면 지식재산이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가 있는데요. 그 이후에 신지식재산에 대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지식재산은 경제, 사회 또는 문화의 변화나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 새로운 분야에서 출현하는 지식재산. 좀 들으시기에 애매할 수도 있는데 현재는 지식재산의 주류는 아니지만 새로운 기술로 해서 언젠가는 지식재산의 주류로 도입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신지식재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넓은 범주로 본다면 유전자원, 전통 지식, 그다음에 신품종, 지리적 표시, 그래서 영업비밀 이런 것들이 다 신지식재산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그 생물 유전자원과 전통 지식, 그리고 뒤쪽에 이제 데이터나 AI 같은 신기술 관련 분야에 대해서 저희들 신지식재산 전문위원회에서 어떤 성과를 가지고 왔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자원과 이에 관련된 전통 지식을 이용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익의 공정하고 공평한 공유를 의무화하는 국제규범인 나고야 의정서가 시작이 되었고 국내에서도 이게 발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자원을 보호하고 해외 자원 이용에 대한 범국가적인 대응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국제적인 프로세스랑 그다음에 국내에서 어떻게 추진이 되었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고야 의정서 발효에 따라서 정부에서는 국외 자원 이용과 국내 자원 이용에 관해서 여러 가지 지식재산권 관련된 업무들을 추진을 했는데요. 먼저 해외 자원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또 그리고 해외에서 우리 자원을 또 이용하기 위해서는 데이터의 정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국가 생물자원 정보 시스템 간 연계를 강화하고 DB를 확대하고 통합 관리 시스템의 활성화와 데이터 내실화를 추진했는데요. 이를 위해서 각 부처가 구축하고 있는 자원 정보 시스템을 과기정통부가 중심이 된 코비스로 통합하는 작업을 시작을 했고요. 현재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ABS 당사국의 자원을 접근할 수 있고 이익을 공유하기 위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했고요. 그다음에 관계부처 합동 ABS 법률 지원단을 발족하여 그다음에 이에 관련된 컨설팅과 법률 자문을 지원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에 있는 자원을 제대로 보존하고 그리고 해외 자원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신소재 개발 연구도 이제 지원했습니다. 또한 자원부국과 생물 다양성 공동조사 등을 통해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공동 연구를 추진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국내 유전자원의 이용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정보를 확보하고 제공하고요. 그다음 우리나라에 자생하고 있는 자원 정보를 발굴하고 거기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거기에 대해 목록집을 발간해서 한반도의 생물 자원에 대한 소유권 입증 노력을 했습니다. 또한 이와 더불어서 자원별의 소관부처의 법률을 정비하고 범부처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등 국내 이행 기반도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은 인공지능이나 데이터 등 신기술 관련된 쟁점을 도출한 것입니다. 지식재산법이 시작됐던 10년 전에는 이런 기술들이 새로운 기술로 도입이 되었지만 오늘 발표하는 여러분들의 얘기를 종합해보면 이런 신기술들이 지금은 주류 기술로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신지식재산 분야는 사실은 이런 새로운 기술들을 어떻게 주류 기술로 넘어가는 동안에 저희들이 도와줄 수 있는가를 아마 생각하는 그런 분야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금방 법으로 제정이 되거나 이렇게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 특별위원회가 운영이 되었는데요. 앞에서 여러분이 말씀해 주셨듯이 차세대 IP 특별위원회랑 그다음 AI IP 특별위원회가 운영이 되어서 다음과 같은 다양한 내용들이 추진되고 관련 법률들이 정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발전 방향을 지금까지 그 신지식재산 전문위에서 추진한 내용들을 살펴보면 현재까지는 생물 자원에 대한 국제 규범에 대해서 대응을 해왔고요. 그다음에 그에 따라서 국내 자원에 대한 국내법도 검토를 하고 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빅데이터가 축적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AI나 AR, VR 같은 신기술에 대해서도 그동안 지속적으로 검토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신기술과 접목한 다양한 콘텐츠도 발굴해왔고요. 그다음 전통 지식의 가치 점검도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건데요. 생물 자원에 대한 국제 규범에서도 범위가 점점 늘어나서 대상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논의 대상이 등장하는 거에 대해서 대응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생물 자원이 된 국내법이 만들어진 지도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새로운 또 국제 규범도 이런 새로운 대상이 나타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개선에 대해서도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빅데이터가 지금 엄청나게 날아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활용 방안을 모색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신기술과 연계된 IP에 대한 창출 보호 활용 문제, 그다음에 컨텐츠 그리고 전통 지식 이런 거에 대해 컨텐츠에 대한 창출 보호 활용 문제, 그리고 기존에 있는 전통 지식을 어떻게 보호하고 활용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앞으로 신지식 전문위원회에서 추진해 가야 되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언을 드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그 신지식재산 범위 중에서 신품종 지식재산권을 통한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고, 그다음에 생물자원 보존 활용을 통한 미래산업을 선도하며, 그다음에 전통 지식 자원을 통한 지식재산을 통한 국가 브랜드 가치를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게 나올지 모르지만 유망한 신지식재산이 계속 나올 거고요. 그런 것에 대한 지원 강화와 제도 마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지식재산 분야는 다른 무엇보다도 변화하는 국내 환경에 대응하는 능동적인 대응체계 마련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변하는 신기술과 그 신기술에 자꾸 접목돼서 나오는 융합된 산물, 그리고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IP 관점에서 창출하고 보호하고 활용할 것인가 하는 것을 지원하는 것이 신지식재산 전문위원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